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 민족의 대박, 우리 대한민국이 통일이 되는 방법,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대한민국은 통일 대업을 이룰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통일의 카드 또한 쥐고 있습니다. 한반도가 통일이 되자면 우선 첫째로 통일에 대한 전 국민적인 바램과 지향이 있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절반만 통일에 대하여 긍정적이고 어, 관심을 가진다면 통일이 되는 것은 금방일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는 많은 방송 프로들이 있습니다. 아, 그 중에는 이제 만나러 갑니다와 티비조선의 모란봉 클럽과도 같은 어, 너무도 귀중한 통일 방송 프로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시청률이 이 퍼센트부터 사 퍼센트 사이에 있습니다. 아, 이 시청률은 곧 통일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의 척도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드라마들이 그 시청률이 이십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 사이에 있습니다. 우리의 통일 방송 프로들이 시청률이 아마 그 정도이면 어, 통일에 대한 국민적인 열풍으로 하여 어, 통일이 오지 말라고 해도 올 것입니다. 적과 싸워 어, 이기자면 어, 적을 잘 알아야 하는 것처럼 어, 우리 대한민국이 어, 통일 대업을 이루자면은 온 국민이 북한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어, 우리의 통일 방송 프로들을 보면 어, 눈물을 흘리지 않고는 볼 수 없는 가슴 아픈 사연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리고 먼저 온 통일인 그들은 각자가 살았던 지역에서의 실상들을 상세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즉, 북한이란 어떤 나라인가를 생생히 알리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가슴 아픈 이별도 있고 뼈와 살을 깎는 심장이 멎는 듯한 혈육들의 희생도 있으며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수많은 아슬아슬한 고비들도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기적의 생생한 스토리들이 있으며 역사에 남을 뜨거운 사랑들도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투자가들이 이런 사실들에 투자하여 영화나 드라마를 만들어낸다면 대박이 될 것입니다. 그 대박은 단순히 시청률의 대박이 아니라 온 국민에게 북한을 온전히 알리는 대박이며 대한민국의 통일의 열풍이 불게 하는 대박일 것입니다.
한반도 우리 대한민국이 통일 대업을 이루는 데서 또한 중요한 것은 목숨을 걸고 이 땅에 온 통일민들에 대한 사랑이며 안정된 정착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이백오십여 개 나라들 중에서 그 경제생활 수준이 십 위에 이르는 정말로 대단하고 잘 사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북한은 세습 독재를 유지하기 위하여 독재자들이 국민들이 세계를 볼 수 없게 하였기 때문에 한마디로 봉쇄정치, 쇄국 정책을 유지해왔기 때문에 교육과 과학기술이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낙후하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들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시에 조선시대 말 다른 나라들에서 비행기가 날아다닐 때 갓쓰고 당나귀를 타고 다니던 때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목숨 걸고 대한민국에 온 통일민들이 사선을 헤치고 왔지만 할 수 있는 일들이 별로 없습니다. 외래어도 잘 모르며 대한민국의 경제 시스템과 문화도 잘 모르며 컴퓨터도 잘 다루지 못합니다. 또한 독재 속에서 살던 트라우마와 목숨을 걸고 오는 과정에 경험하고 생긴 트라우마들이 너무 많아서 정신 육체적으로 많이들 상했습니다. 그들은 건강도 회복해야 하며 세계적인 경제 강국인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자랑스럽게 살 수 있게 많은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는 과정에 자기의 적성이 무엇인지 찾아야 하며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들을 즐겁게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한 안정된 정착이 통일의 문을 엽니다. 그들의 안정된 정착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하여 북한에 전해지게 되며 북한 국민들은 세뇌에서 깨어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을 그리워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북한의 그러한 열풍이 불면 불수록 통일은 가까워집니다. 그런데 우리의 통일민들 공부를 하고 싶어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마음처럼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북한에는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있고 형제들이 있고 자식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돈을 보내주지 못하면 그들은 굶어 죽습니다. 그래서 통일민들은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합니다. 온갖 노가다 현장을 찾아다니며 또 돈을 많이 준다는 회사들을 찾아다니며 스트레스를 참아가며 적성에도 맞지 않는 일들을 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이러한 문제를 풀고 통일민들을 잘 정착시킨다면 우리 한반도의 통일사에 아름답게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통일 한반도를 이루는 데서 또한 중요한 것은 구출입니다. 어, 북한이라는 나라를 하나의 성이라고 볼 때 북한의 이천오백만의 국민들은 그 성을 이루는 성돌들입니다. 그 성돌들이 빠지고 빠지면 북한의 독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삼만 오천 명의 성돌이 빠져서 자유를 찾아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그 결과 북한 내부는 크게 흔들렸고 많은 민심이 독재자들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은 탈북을 막기 위하여 자기의 독재 체제가 무너지는 것이 시간 문제겠구나 라는 사실 앞에 두려워서 더욱더 악랄하게 발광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사살하라 라는 명령을 세 차례나 내렸습니다. 세 차례의 살인 명령들의 공통적인 포인트가 선사 후보입니다. 선사 후보란 먼저 사살하고 후에 보고하라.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조건 죽이라는 것입니다. 죽이는 것이 급선무라는 것입니다. 일 차 명령에서는 탈북하는 국민들이 대상이었고, 이 차 명령에서는 어, 국경에서 돈을 받고 통과시켰거나 군무를 제대로 쓰지 못해서 탈북을 막지 못한 군인들까지 대상이었고, 삼 차 명령에서는 탈북을 안내하거나 돈을 어, 받아 전해주는 브로커들까지 대상이 되었습니다. 어, 그 과정에 수없이 많은 총살들이 시행됐고 너무나 귀중한 수많은 생명들이 독재에 대한 한을 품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북한 국민들은 너무너무 오고 싶어도 독재자들의 발광이 너무 두려워서 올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죽음들로 말미암아 국민들의 민심은 점점 더 독재자들을 떠나고 있으며 대한민국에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수십만을 넘어 수백만에 이릅니다. 이것이 삼만 오천 명의 성돌들이 빠진 결과입니다. 만약 삼만 오천 명의 열 배인 삼십오만의 성돌들이 빠진다면 독재의 성은 필연코 무너지고야 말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은 막을 수 없듯이 독재자를 저주하고 자유를 갈망하며 우리 대한민국의 품에 오고 싶어하는 북한 국민들의 열망의 흐름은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는, 그리고 저 중국에는, 그리고 저 북한에는 통일을 갈망하며 구출사업을 하여온 수많은 애국자들이 건재해 있습니다. 그들은 사명을 가지고 목숨을 걸고 일을 합니다. 우리 정부가 통일 대업에 투자하는 심정으로 이 구출사업에 투자를 하신다면 우리 민족의 통일사의 길이 남을 것입니다. 통일은 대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보다 열 배는 더 잘 살 수 있는 대박입니다. 저 북한의 정치범인 수용소들에서 죽어가고 있는 수십만의 생명들을 구원하는 대박입니다. 독재의 발밑에서 신음하는 이천오백만의 국민들을 해방시키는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